Hi. 오늘 저는 혼자 명동을 한번 구경해보려고 준비를 다 끝냈습니다. 브랜드멜빌에서 샀던 이런 반팔 티셔츠, 그리고 루즈한 후드 집업 입어줬고, 아래에는 카키색 카고 팬츠 입어줬어요. 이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걸로 갈아입어볼게요. 이게 좀 더 컬러가 빈티지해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때 르라보 리필한 것도 2주가 지나서 오늘부터 뿌려보려고요. 역시 떼누아만한 향이 없어. 겉에는 블랙 퍼자켓 입어줄 거예요. 요렇게 입고 나가려고 합니다. 요렇게. 그럼 저는 명동에 가보겠습니다.
지난 코로나19 때도 보험하셨
4층입니다.
뭐를 샀는지 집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저는 명동을 돌아다니다가 집에 왔고, 아까 뉴뉴에서 무엇을 샀는지 우선 요 목걸이. 이 크로마트 목걸이를 제일 많이 끼고 다니는데 이게 요거보다 짧게 레이어드하는 목걸이들은 많은데 요거보다 길게 레이어드하는 목걸이가 잘 없어가지고, 그리고 이거보다 긴 거 찾기가 사실 쉽진 않거든요. 근데 요게 딱 뭔가 맞아가지고 요걸 샀습니다. 서지컬 느낌의 요런 펜던트예요. 요거는 10,000원.
10,000원. 그리고 키링을 두 개를 샀어요. 무엇을 샀냐면 귀엽죠? 이거는 요 고리가 하트 모양이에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요게 제일 마음에 들었고 요거를 오늘 메고 간 발렌시아가 가방에 꽂았는데 너무 예쁜 거야. 그냥 이런 식으로 맸는데 약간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가방을 진짜 잘 메고 다녀서 요거를 뗐을 때도 달아도 괜찮고 해서 요거를 샀습니다. 요거는 얼마였는지 기억이 안 나. 한 7,000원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요 키링을 샀습니다. 요렇게 벌어지는 키링이고 요거는 제가 또 빈티지한 워싱에 데님 팬츠를 잘 입는데 그 벨트 고리에다가 달아도 예쁠 것 같고 오늘 입고 간 카키색 카고 팬츠에 달아도 예쁠 것 같고 그리고 가방에다가 달아도 예쁠 것 같아가지고 요렇게 브라운 세트바리로 요것도 한 7, 8,000원 했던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비니를 샀어요. 이게 겨울 이제 season off를 해가지고 요거는 6,000원. 요건 안 버렸어. 6,000원 주고 샀어. 사실 요게 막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는데 요게 약간 여기 옆 볼륨이 죽으면은 못생겨 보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도톰해가지고 핏이 잘 어울리더라고. 이렇게. 그리고 약간 이게 남긴 하는데 남는 거 좋아. 머리 작은 거 같으니까. 그래서 지금은 좀 머리가 너무 짧아가지고 남정네 같은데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 6,000원. 짱이죠? 이렇게 저는 4개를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4개 사서 한 3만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아주 합리적인 소비였다.
다시 한 번 더 알려드립니다. 금융센터 운영 시간은 10시까지입니다.
러이! 러이! 이 귀여워! 네일을 하러 왔습니다. 네일이 끝났어요. 여긴 이렇게 땡땡이를 했고 반대쪽은 블랙으로 했습니다.
오늘 친구랑 약속이 있는데 지금 너무 늦어가지고 빨리 나가볼게요. 여기 좀 감성샵인데? 맞아. 예쁘다. 뇸. 저희는 돌아다니다가 카페에 가려고 합니다. 여기를 가줄 거예요. 오, 사람 없다. 감사합니다. 뿅. 짜란. 잘 먹겠습니다. Hi.
Hi. 반가워. 나는 도안. 너는 도희.
저희는 야간 스키를 타러 갑니다. 아, 앞에 봐. 스키를 타러 비발디 파크에 가고 있어요. 야간 스키도 열심히 재밌게 타보도록 할게요. 장비를 빌리러 왔어요.
나 안 쓸 건데? 아니 헬멧은 하는데. 네네.
물품 보관함에 짐을 좀 맡기고 일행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무 춥다. 옷은 이렇게 빌렸어요. 아주 귀엽죠? 이 토끼 귀까지 아주 귀여워. 와. 와. 처음으로 숏스키 타보는데 제가 한번 열심히 타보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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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언니 화이팅! <laughs> 금잔디 씨 화이팅!